자, 첫 번째 문장은 분사구문이 세 개가 들어갔어. 첫 번째 얘, 다음에 얘, 다음에 얘. 자, 그래서 일단 생략된 거를 먼저 쓸게. 자, 이런 식으로 된 건데 지금 다 삭제가 된 거지. 여기 while은 접속사를 살린 거고 그냥 살린 거야. 자, we 죽이고 주어 같으니까 죽이고, 지금 we는 다 지금 주어가 여기에 걸리는 거지. 모든 게 we가 주체야. 그리고 were 동사의 원형에 being이 된 거고 being이 생략돼서 지금 having만 내려온 거. as 삭제, we 삭제, travel에 ing. 그래서 traveling, as 삭제, we 삭제, follow에 ing. 자, 해석합니다. 자, 어느 날, 자, 뭐 하면 동안, 자, fun, 즐거운 시간을 가지는 동안, 자, 어디를, 필리핀을 여행을 했대. 누구랑? 가족과 함께. 자, 여기가 진짜 주어. 우리는 had to. 자동사야. 전치사 to 써야 돼. 우리는 native village로 향했대. 원주민 그 지역이지. 원주민 마을로 향했대. 뭐 하면서? 자, one lane 하면은 일 차선이잖아. 자, 일 차선 도로가 근데 어떻게 된 도로야? 자, ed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얘를 꾸며주는 거죠. 자, 돌과 진흙들이 흩뿌려진, 지금 흩뿌려진 sca, scatter가 지금 흩뿌리다잖아. 흩뿌려진 일 차선 도로를 따르면서 지금 가고 있었대. 자, 다음. 다음 문장은 지금 이 with가 중요한데, 자, with는 자, with는 무슨 구문? with 분사 구문이라고 하지. 자, with 분사 구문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얘는 자, 여기는 tall grass랑 여기는 blocking이랑 둘의 관계를 봐야 돼. 능동인지 수동인지를 보라고 파악을 하라 그랬어. 자, tall grass는 뭐 키가 큰 잔디란 말이야. 잔디가 지금 뭐를 하고 있어? 우리의 시야를 지금 막고 있지. 목적어지. 우리의 시야를 막고 있어. 그럼 지가 막으니까 능동이지. 따라서 blocking을 쓰는 거를, 이 ing를 쓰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능동이니까. 다음. 우리의 시야를 막으면서 나의 아빠는 자, suddenly 갑자기 hit the brake. 브레이크를 밟았대. 브레이크를. 어떻게? sharp turn. 이러면 sharp turn 이러면은 확 꺾은 거잖아. 이걸 뭐라 해? 급커브. 자, 그 커브를 해서 브레이크를 밟았대. 와우, 놀랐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자, 여기 있는 게 자, 뒤에 move에 목적어가 없어. 따라서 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인데 뭐 일반적인 일반적인 거는 원래 that이 얘를 가리켜야 돼. 그지? 근데 지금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that은 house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that은 여기 that을 가리켜. 그래서 특별하게 지시 대명사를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선행사로 하는 거야. 지시 대명사를. 자, 참고로 관계대명사의 선행사는 원래 사람이나 사물을 자주 봤잖아. 근데 관계대명사의 선행사는 자, 인칭대명사는 안 돼. 인칭대명사는 선행사가 될 수가 없어. 뭐 he라든지 she, she, she라든지 자, it이라든지는 안 돼. 근데 that은 돼. 여기는 that은 되니까 잘 아셔야 돼. 이 that은 되니까 지시대명사. 그럼 얘네들은 누굴 꾸민다고? 얘를 꾸민다고. 자, 해석하면 Is that a house? 지, 저것이 너의 집이니? 그럼 저 저것은 뭐야? 그들이, 자, 여기를 해석해야지. 그들이 이동하고 있는 저것이 집이니? 이렇게 나한테 물었어. 그랬더니 응, 맞대. 응, 맞대. 자, 그것들은 그들은 지금 옮기고 있는 중이래. 뭐를? Entire house, 전체 집을 전 집을 지금 옮기고 있는 중이래. 근데 뭘 가지고? 아주 큰 bamboo pole이야. 대나무 대나무 기둥이지. 그걸 가지고 지금 옮기고 있는 중이래. 자, 그것은 자, 뭐처럼 보이지 않는데, 자, 부사 새롭게 지어진 집처럼 보이지 않는데, 하지만 자, 여기서 이렇게 말했어. 누가 말했어? 자, 아빠가 말했어. 자, 당연히 지어진 집이니까 과거분사 이디가 꾸며야지, 하우스를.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더는 어차피 그 거기서 이과에서 했는데, 아, 이 일과에서 했나? 이과 이과에서 한 것 같은데. 자, 여기에 자, 요런 거 있지. 컴마 컴마 요거 쌍콤마. 자, 요거를 인용문이라 그래. 인용문. 자, 인용문이 나왔어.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인용문의 동사가 누구지? say지. 자, 이거를 전달 동사라고 그래. 전달 동사. 자, 이땐 도치가 일어날 수 있어. 안 일어나도 돼. 안 일어나도 돼. 근데 도치가 일어날 수도 있어. 그래서 지금 여기는 said my father 주어 동사가 도치됐다. 기억하세요. 다음. 자, 우리는 didn't have the slightest, 더 가장 얇은 단어, 얇은 clue, 실마리. 그러니까 조금의 실마리라도 우리는 가지질 못했어. 자, 뭐에 관해서? As to, 뭐뭐에 대해지.
자, 뭐에 관해서? 자, 전치사야, 이 to는. 따라서 의, 주, 동이 온 거야. 자, 왜 그들이 집을 옮기고 있었는지에 대한 약간의 실마리도 지금 우리는 가지지 못했다. 알 수가 없었다는 얘기. 다음. 저기서 curious가 나온 거는 여기 지금 being이 생략된 거고. 그럼 얘는 원래 분사 구문이었겠지. 뭐 시작을 뭐 as 다음에 여기는 지금 we겠지. 자, as we 현재로서 과거로 쓰지. As we were curious 요 정도 됐, 됐을 것 같아. 요 정도인데 자, 삭제. as 삭제, we 삭제, 동사의 원형에 ing. 그래서 요게 남은 게 지금 여기로 들어간 거야. 자, 뭐에 대해서? 자, unusual. 자, 이상한 sight, 시야, 광경. 이상한 낯선 광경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져서 나의 아빠가 제안을 했어. 뭐를 제안했어? Why don't we? 우리 뭐 하는 게 어때? 자, pull over야. Pull over는 park. 주차하다, 주차하다. 자, 주차하다고. 자, 차를 주차하는 게 어때? 그리고 뭐 하지? Find out. 알아보지. 뭐를? 도대체 그들이 무엇을 하는지. 의주동. 아, 밑에 있다. 또 깜빡했다. 자, so. 그래서 우리는 got out of 자동차에서 나왔어. 그리고 걸었대. 어디로? 그 장면으로. 뭐를? 그것들을 look into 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look into는 뜻이 조사하다. 또는 살펴보다도 돼. 자, can I ask? 내가 지금 물어본 거야. 물어볼 수 있니? 자, 의, 주, 동. 자, 너가 그 집을 왜 옮기는지 내가 물어봤대, 지금. 내가 왜 너는 그걸 지금은 집을 왜 옮기는지 물어봐도 돼요? 이렇게 자기가 물어봤대. 자, 당연히 이런 거는 의주동 얘네들은 지금 ask의 목적어지. 간접 의문문인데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야. 이런 걸 알아야 돼. 자, 그리고 한 남자가 말했어. The owner, the owner. 자, 주인이 지었대. 이 집을 강 아래에 집을 지었다고 말했어. 그러나 during the rainy season. 자, 비가 오는 시즌이지. 자, 비가 오는 시즌 동안 물이 rose 올라가다 상승했대. 빠르게. 그리고 entered 들어갔대. 어디? 집으로 들어갔대.
자, so. 자, 그래서 우리는 모두 gather, 모였대. 왜 모였어? To help. 뭐뭐하기 위해서. 목적. 돕기 위해서 가족들을, 가족들이 뭐 하는 걸 돕, 아, 목적. 가족들이 뭐하게? 자, help는 다시 오형식으로 쓰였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 relocate야. 일단 locate가, locate 뜻이 뭐야, locate? 위치시키다잖아, 그지? 근데 re가 붙었어. 저기서 re가 붙었으니까 relocate니까 재배치하는 거지. 가족들이 재배치를 돕기 위해서 모였대. 뭐를? 그것을. 그것이 뭐야 지금? 집이겠지. 근데 어디로? 안, 더 안전한 장소로. 자, 그래서 여기 있는 relocate는 자, 목적격 보어는 help는 to relocate도 되는 거 당연히 아셔야 되고. 자, 여기서 보면 또 여기 amused가 보여. 자, 갑자기 amused가 나왔어. 그럼 여기도 분명히 as가 있었겠고 주어가 지금 we니까 as we, 다음 과거형이니까 were amazed, amused. 잘못 썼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문장이 있었겠지? 삭제, 삭제, were는 be, 동사 원형에 ing 붙이고 being amused. 자, 이렇게. 자, 그래서 amused는 놀라게 하다니까 지금 놀란 거지. 누가? We가. 우리가 놀랐겠지. 자, 그 광경에 놀라서 우리는 지금 기다렸어. 뭐 할 때까지? 그 집이 놓여질 때까지, 수동태, 새로운 장소에. 자, 여기까지 끊고. 자, 내가 알게 알아냈어. 뭐를? 필리핀에서. 자, 여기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자, 내가 알아냈어. 자, 얘는 접속사 that이고 나중에 나는 알아냈어. 필리핀에서. 자, 여기까지 끊어서 자, 집을 옮기는 practice. 여기서는 관행, 관습. 관습은 부분이다. 무슨 부분이야? 전통. 뭐라고 불리는? 자, 요거 B로 시작하는 거라고 불리는 전통이래. 그래서 이거를 읽을 순 없지만 바야, 바, 야, 니, 한. 바야니안이라고 불리는 전통의 일부라는 것을 지금 알게 되었대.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게 당연히 요 바야니안이겠지. 자, 그것은 be based, 기반이 돼 있대. 기반을 두고 있대. 어디에? 정신에, 협동의 정신에 기반을 두고 있대. 협동의 정신에. 그래서 여기 있는 자, 선행사 The spirit of cooperation. 전통의 정신이 which고 지금 여기는 계속적 용법이야. 컴마 which야. 자, 전통에 대한 정신이니까 당연히 live에 s 쓰는 거 확인. 자, 오늘날에 지금 계속되고 있대.